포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린이날 선물로 받은 거 배송이 왔는데요. 빨리 뜯어볼게요. 이거 뜯겨 있어요. 저 어린이날 선물 몇 개를 받았는지 몰라요. 한 7개 정도 받았을걸요. 이제 한 8개 정도 10개? 10개인가 봐요. 하하하. 난 포카부터 뜯어볼게요. 포카 안 뜯겨요. 포카가 안 뜯기네요. 자, 박스 너무 예뻐요. 박스 아름답. <gasps> 포카가 엄청 많은데요? 우와, 유진이 포카 엄청 많아요. <gasps> 포카가 엄청 많네요. <laughs> 일단 이거는 근데 요즘에 이런 거 다 부셔져서 오던데 다행히 저건 괜찮네요. 잘 안 뜯겨요. 저 이런 거 잘 못 뜯어요. 네, 못 뜯어요. 잘 뜯어요. <laughs> 저 될 줄 알았어요. 짜증나요. 저 이럴 때. 아니, 저 오늘 콜라보 영상 찍었잖아요. 제가 추격하고 있어요. 그를 추격하고 있습니다. 하하. 아기 토끼. 원효대사 해금을 해축척축구 바다의 왕자 장고가 해대소왕 대대손상 좀 많아. 예쁘네요. 아니, 저 통 하나밖에 안 시켰는데. 안 된 게 넘쳐. 원효대사 해군물 해치처축구 바다의 왕자 장고건 해대수와 봄송 저 사기당했던 거 이제 이걸로 잊혀질 것 같네요. 아니, 포카가 어떻게 이렇게 많이 올 수 있어요? 포카 엄청 많아요. 몇 장인지 세어볼게요. 안녕.